안녕하세요, 담연입니다. 오늘은 정말 빠른 맵핑 속도를 자랑하는 아마존 녹폭 빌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빌드는 조선펭귄님의 빌드를 참고했는데요. 속도를 조금 줄이는 대신 높은 쉴드와 씨아이를 채용함으로써 몸을 튼튼하게 하는 방향으로 제 입맛대로 수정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빌드 중 맵핑 속도가 가장 빠르고 칠천 이상의 쉴드와 씨아이로 몸도 매우 튼튼하지만 단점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가의 유니크템이 필요합니다. 몽상가의 손바닥이라는 유니크템인데요. 시체 폭발 성소를 상시 부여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화면 단위로 몹을 순삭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아이템이 없으면 몹을 죽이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게 되는데 이게 빠른 이동 속도와 맞물려서 렉이 상당히 생기게 돼요. 뿐만 아니고 사망률 또한 올라가게 되니 반드시 몽상가의 손바닥을 하나 장만하신 이후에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몽상가의 손바닥은 드랍으로는 획득이 불가능하고 심장에 인도하는 손바닥, 정신에 인도하는 손바닥, 눈에 인도하는 손바닥, 이 세 가지 아이템을 타락하면 매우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서 구매 시 영상 녹화 시점 기준으로 팔십오 divine 정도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헤드헌터가 빌드 성능에 매우 큰 영향을 주니 넉넉하게 삼백에서 오백 divine 정도 예산을 잡고 아이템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면허증이 필요하다는 점인데요. 탁 트인 맵에서야 상관이 없지만 좁은 곳이나 장애물이 많은 맵에서는 계속 부딪혀서 다소 불쾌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운전면허를 따거나 전면을 사용하면 어느 정도 해결되지만 그렇지 못할 경우 상당히 불편하기 때문에 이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빌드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볼게요.
먼저 빌드의 메커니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빠른 이동의 비밀은 녹아내린 폭발과 뼈박살에 있는데요. 스킬을 쓸 때마다 조금씩 앞으로 이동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캐릭터의 공격 속도가 올라갈수록 캐릭터의 이동 속도 또한 빨라지는 구조입니다. 공속은 매해 급강화 패시브 노드를 통해 올리는데 정확도 이백오십당 일 퍼센트의 공속이 올라가요. 되게 낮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정확도를 팔만 삼천가량 올리면 삼백삼십이 퍼센트의 공격 속도를 챙길 수 있게 됩니다. 정확도가 올라가는 원리는 이번에 변경된 확고한 기술 노드로 기본적으로 정확도를 두 배 뻥튀기 시켜주고 일 점 오 배 고변산으로 정확도를 올려주는 고조된 정확도 툴을 녹아내린 폭발에 넣은 다음 일당 팔의 정확도가 올라가는 민첩을 높이고 아이템에서 정확도를 올리고 이렇게 정확도 관련된 노드를 찍으면 높은 정확도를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리추얼이랑 아마존 두 가지 직업으로 해봤는데요. 반지를 하나 더 낄 수 있는 리추얼이 이 녹아내린 폭발의 속도를 더 올릴 수 있지만 지금도 충전 제어가 켜지고 헤드헌터 버프를 받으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저는 아마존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소형 노드 덕분에 그렇게 심한 차이도 안 나고요. 아마존의 장점은 포식 노드를 사용해서 리추얼보다 데미지가 조금 더 잘 나오고 이 신비한 수확이랑 피해 정수 장갑을 활용해서 카오스 면역 노드를 쓸 수 있음과 동시에 높은 쉴드량을 가져서 한방 데미지에 잘 안 죽는 게 장점입니다. 씨아이 아마존의 에너지 쉴드가 차는 메커니즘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반지에서 물리피해 기반 생명력 흡수 옵션을 챙긴 다음 신비한 수확 노드를 통해 원소 피해로도 흡수가 가능하게 바꿔주고 피해 정수 장갑으로 생명력 흡수를 에너지 쉴드 흡수로 바꿔주는 방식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해주셔야 쉴드가 잘 차게 됩니다. 보스들 같은 경우는 최후의 한탄 석궁에 있는 진혼곡 스킬로 해결하는데요. 자체 공격속도 계수와 피해 계수가 매우 높아서 날먹으로 보스전을 할 수 있습니다. 정신력 gem으로는 삼위일체와 얼음의 전령, 천둥의 전령, 그리고 전투격분과 충전 제어를 사용합니다. 삼위일체는 원소 피해를 줄 때 가장 높은 속성의 공명이 쌓이고 다른 속성의 공명은 줄어드는 정신력 gem인데요. 공명이 올라갈수록 데미지가 고변산으로 올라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 녹아내린 폭발을 보시면 화염 피해가 삼천구백구십이에서 오천오백칠십사로 최소 데미지가 다른 속성의 최대 데미지보다 높은데요. 이렇게 되면 녹아내린 폭발을 사용할 때 무조건 화염 공명이 생기게 됩니다. 반대로 얼음의 전령을 보시면 냉기 피해가 압도적으로 높은데요. 이럴 경우 얼음의 전령이 터질 때마다 냉기 공명이 쌓인다고 보시면 돼요. 천둥의 전령으로 번개 공명도 쌓아보려고 했는데 조건이 매우 까다롭고 성소나 헤드헌터 등의 변수도 많아서 이게 삼원소 전부 켜지는 거는 상당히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화염이랑 냉기 이렇게 두 가지만 켜서 사용합니다. 하지만 두 가지만 쓴다고 해도 공명이 이백이 쌓이기 때문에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의 고변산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전투 격분과 충전 제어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적을 동결시키면 전투 격분으로 격분 충전을 얻고 격분 충전을 가지고 있으면 충전 제어 효과로 공격 속도가 십육 퍼센트 고변산으로 올라가는 방식입니다. 동결을 시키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무기에 사카월의 하늘의 룬을 넣어서 원소 개인 효과를 얻음으로써 냉기 gain을 좀 챙겨주고요. 심연 jewel에서도 냉기 gain을 얻어주고 무기와 반지에서 냉기 플랫을 올리신 다음 사파이어 jewel에서 동결 축적과 상태 이상 유발 확률 이런 옵션들을 챙겨주시면 상당히 잘 옵니다. 그렇게 되면 얼전으로 몹을 팡팡 터트림과 동시에 격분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둥의 전령에 냉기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혹독 보조gem과 냉기조율 보조gem 같은 걸 좀 넣었는데요. 적을 얼리면서 나는 안전해지기에 동결 자체가 매우 좋은 기제이고 원소 상태 이상 한계치 맵도 대비할 겸 동결 쪽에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스킬 세팅과 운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보조gem 세팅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모든 스킬을 키기 위해서는 정신력이 이백삼십 필요합니다. 기본 백, 몽상가 scepter 백, 토끼 부적 십, 그리고 나머지 이십은 독사투구에서 챙겨주셔야 합니다. 다만 어려우시다면 기본 백과 몽상가 백 이렇게 이백만 챙긴 다음에 천둥의 전령을 빼셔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아니면 삼위일체 대신에 정신력을 육십만 점유하는 전멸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몽상가 scepter 스킬로 부정함이 있는데 여기에 넣는 보조gem은 정신력을 점유하지 않게 됩니다. 이거는 일종의 버그 같은데 전 시즌부터 있던 버그라 갑자기 픽스가 될 가능성은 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정밀함 이랑 차가운 머리, 강심장, 따뜻한 피 이렇게 정신력 점유가 많은 보조gem들을 넣어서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라키아타 보조gem을 평소에는 녹아내린 폭발에 넣으셨다가 아틀라스 보스 잡을 때만 진혼곡에 있는 냉기 관통과 스왑해주시면 좋고요. 라키아타 보조gem이 없다면 원소병기 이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거역투 보조gem을 독사투구와 같이 사용해주시면 포위 효과를 받으면서 마나가 부족해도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이때 독사투구는 반드시 다섯 마리 감소 옵션이어야 합니다. 네 마리 감소 옵션을 사용하면 몹이 없을 때 마나가 부족해서 스킬을 못 쓰게 돼요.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반드시 다섯 마리 감소 옵션으로 구매해주셔야 됩니다. 정신력gem 같은 경우는 삼위일체는 일 번, 이 번 모두 체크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일 번에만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십 레벨 삼위일체에 퀄작을 해주시고 우투레드의 탈출 보조gem을 넣으시면 삼위일체가 이십삼 레벨이 되면서 공명 삼십 당 올라가는 피해 증폭이 칠 퍼센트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좋고 얼음의 전령에 디알라의 갈망을 넣어주시면 퀄리티가 올라가면서 얼음의 전령 폭발 반경이 늘어나게 됩니다. 다만 이 친구도 좀 비싸기 때문에 디알라의 갈망 대신 원거리 사격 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운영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본적으로 녹아내린 폭발만 꾹 누르고 계시면 되는데 더 빠른 이동이 필요할 때만 뼈박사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이렇게 막혔을 때 이때가 되게 불편하거든요. 요거를 완전히 해결할 순 없지만 그래도 임시적으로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설정에 가셔가지고 입력에서 입력 방식을 더블유에이에스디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막혔을 때 잠시 공격을 멈추고 살짝 이동한 다음에 다시 녹폭을 쓰시면 이렇게 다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삼위일체 대신에 전멸과 바람의 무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막혔을 때 전멸을 쓰면 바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다만 전멸이 너프가 좀 돼가지고 전멸을 사용한 다음에 잠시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삼위일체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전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라키아타 흐름을 냉기 관통과 바꿔주시고 징표 찍고 진혼곡 쓰고 쇠뇌사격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서를 약간 몬스터의 중앙에서 살짝 아래 거기에 넣어주시면 이 진혼곡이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체감입니다. 그리고 진혼곡이 쿨타임이거나 모종의 이유로 끊겼다면 그러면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보스한테 딱 붙어갖고 이 녹아내린 폭발 사용해주시면 그래도 데미지가 꽤 잘 들어갑니다. 성체 보스같이 이제 이 페이지가 있는 보스들은 이렇게 녹폭으로 일 페이지를 빼고 이 페이지를 쇠뇌 진혼곡 써가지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패시브 말씀드릴게요. 먼저 전체적인 패시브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는데 빨간색이 일 번, 초록색을 이 번 이렇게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아마존 전직 ascendancy 같은 경우 신비한 수확이랑 포식 본능까지는 고정이고 무기에 정확도가 있다면 관통, 없다면 살이나 다른 거 취향대로 찍으셔도 됩니다. 우물의 심장, 심연 주얼 같은 경우는 냉기 개인을 반드시 챙겨주셔야 되고요. 나머지 한 줄은 다른 속성의 개인이나 장착한 갑옷으로 얻는 에너지 보호막 증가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영웅적인 비극, 무궁한 주얼, 보라나 핏줄로 하나 구해주셔야 돼요. 다른 거는 필요 없고 저 보라나만 있으면 됩니다. 보라나를 여기 위치에 넣으신 다음 여기 있는 검은 낫의 교육을 찍으시면 힘 이당 에너지 보호막이 일 퍼센트 올라가게 돼요. 저희가 힘이 이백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에너지 보호막 백 퍼센트가 그냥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사파이어 주얼은 접두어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요거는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전미어에도 동결 축적이나 상태 이상 유발 확률 둘 중에 한 개는 있는 게 좋습니다. 둘 다 있으면 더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접두어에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한 줄 더 붙이면 좋은데 이제 이거를 구하기 힘드시면 그냥 원소 피해 증가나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의 강도 증가 이런 옵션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랑 공격 피해가 굉장히 안 떠요. 이렇게 다른 옵션이 떠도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가 떴으면 그냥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사파이어 주얼 중에 한 줄만 있으면 돼요. 최대 에너지 보호막의 땡 퍼센트와 동일한 추가 상태 이상 한계치 획득, 요거를 한 줄은 챙겨주셔야지 느려짐 같은 게 좀 덜 걸립니다. 어차피 호신부가 있긴 한데 이 옵션까지 안 챙기면 이제 너무 많이 느려져가지고 하나는 챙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과대망상의 value도 되게 좋은데요. 팔방미인 아니면 융합, 아니면 고대의 비호, 요 세 개 중에 하나 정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거는 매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구하시기 힘드시면 따로 안 구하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 팔방미인을 안 챙기셨으면 여기 있는 목걸이 성유로 이 팔방미인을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갑니다. 저희가 별목걸이로 모든 스탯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과대망상 아니면 목걸이 성유로 반드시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이템 말씀드릴게요. 먼저 최후의 한탄 석궁은 적당히 구해주시면 됩니다. 물리피해랑 공격속도 높으면서 이왕이면 삼 소켓이면 좋고요. 십구 레벨이면 더 좋은데 그거는 좀 비싸가지고 한 십팔 레벨 삼 소켓 정도로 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옵션 선택지가 좀 많은데요. 일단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옵션은 접두어의 정확도랑 물리피해 추가, 물리피해 증가 이렇게가 제일 좋고, 전미어는 공속, 공격 스킬 레벨, 맹공 이렇게 고정입니다. 근데 접두어에 다른 종류 옵션이 붙어도 돼요. 뭐 냉기 피해나 번개 피해나 공원 피 이런 게 붙어도 막 엄청 큰 차이가 나는 건 아니어서 고tier로 붙었으면 그냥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제 무게는 축성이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 일반적으로는 공격 스킬이 사 레벨까지밖에 안 붙어요. 투구는 복사 투구 반드시 다섯 마리 감소에 여유가 되시면 정신력 타락된 것까지 구해주시면 좋습니다. 몽상가 성소 셉터는 모능만 보시면 되고요. 이 부정함은 어차피 카조가 올라가는 거라 레벨이 높든 낮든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홈이 뚫려 있는 걸로 구해주시는 게 좋아요. 목걸이는 별목걸이 웬만하면 상급으로 구해주시는 게 좋고, 갑옷은 쉴드가 높으면서 저항 두둑하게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반지에서 접도의 냉기 플랫은 웬만하면 있는 게 좋고요. 정확도나 번개 플랫, 매차는 취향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전미어에서도 저항 위주로 챙겨주시면 좋아요. 아니면 스탯을 챙긴 다음에 저항을 장대한 파장으로 챙기셔도 되긴 합니다. 그리고 반지 두 짝 중에 한쪽에는 반드시 이 물리 공격 피해의 땡 퍼센트를 생명력으로 흡수, 이 옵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에너지 쉴드가 차교돼요. 반대쪽 반지도 마찬가지로 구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매찬 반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장갑은 피해 정수, 은밀한 싸게 사용하신 다음에 룬을 고양이 부적 넣어서 정확도를 올려주시면 공속이 많이 올라가고요. 신발도 갑옷과 마찬가지로 에너지 보호막이 높으면서 저항 달린 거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헤드헌터가 진짜 좋아요. 이게 매핑 속도가 빨라가지고 저 육십 초 안에 빨리 끝내면 맵을 다 돌 수 있기 때문에 헤드헌터의 value가 굉장히 높아서 웬만하면 꼭 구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플라스크는 전사의 피 추천드리고, 다른 한쪽은 마나 플라스크 아무거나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를 쓸 때는 이제 원소 약화를 쓸 때밖에 없어요. 제가 아까 까먹고 <laughs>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은데 라키아타가 없는 분들만 원소 약화를 쓰시면 됩니다. 라키아타 있으시면 굳이 안 쓰셔도 돼요. 그래서 마나 포션을 먹을 때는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동결성 징표 쓸 때 가끔 드셔주시면 되고, 호신부는 해동호신부, 은호신부 지속시간 증가에 충전 증가로 구해주시면 좋고, 나머지 한 자리에 통가을을 쓰시면 되게 좋은데 개인적으로 영장류 추천드립니다. 이게 있어야지 이제 얼전이 훨씬 잘 터져가지고 영장류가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아니면 올빼미나 뭐 수사슴, 고양이 이런 거 쓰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근데 고양이는 좀 비효율적일 것 같고 영장류 말고는 올빼미나 수사슴 중에가 좋을 것 같아요. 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